아, 여름입니다, 여름. 아, 발바닥이 아파서 산 오른 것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아, 이제 산도 못 오르겠어요. 아, 족저근막염이 이렇게 오래 갈 줄. 그 다음에 이렇게 산을 타는데 큰 고통을 줄 줄 몰랐습니다만, 하여튼 여러분 편한 신발 신으시고 무리하게 걷지 마시고 아픈 후에 후회받자 아무 소용없는 것 같습니다. 아, 참, 이렇게 될 줄이야. 항상 안전하고 즐거운 아웃도어 되십시오. 특히 족저근막염, 예, 조기에 잘 치료해야 됩니다. 아니면 저처럼 돼요. 아, 요것은 이제 스패치죠. 각반. 이거는 지금 이제 뱀이 한참 활동하는 시기라 진드기도 이제, 어, 신발 틈을 타서 양말, 그다음 이제 양말 안으로 들어와서 진드기가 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진드기 예방 차원도 되고, 그다음 뱀에 물렸을 때 이빨이 뚫고 들어가지 못하도록 보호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요거 얼마 안 해요. 만, 만 오천 원 한, 이렇게 짝으로. 그리고 이렇게 착용이 아주 쉬워요. 지퍼로 열면 되고, 그 다음 신발끈을 신발끈에다 묶을 수 있는 후크가 있어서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착용도 쉽고 가격도 저렴하고 아주 질기고 두꺼워서 겨울 뭐 눈이 내리는 그런 상황에서도 스페처 써도 되지만 지금처럼 산행할 때 뱀 진드기 예방 차원에서도 예, 착용이 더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제 옛날 같지 않습니다.